안녕하세요. 강원도 화천의 산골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주 날씨가 청명하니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별로 없고 파란 하늘이 완연한 가을입니다. 오늘은 개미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단에 심어놓은 개미취인데 지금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가을꽃이죠. 무리 지어서 키우면은 보기 좋습니다. 개미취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다년생이죠. 이렇게 저희 화단에 심어놨습니다. 여기 햇빛 때문에 잘 촬영이 잘 안되는데, 키는 한 1m 가서 2m 이상, 2m 정도 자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립을 해서 똑바로 자라는데 바람이 불거나 할 때 쓰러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지지대로 받쳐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키가 상당히 커요. 크게 올라가서 바람이 불면은 흐느적거리면서 꽃이 피는데 참 보기가 좋습니다. 가을꽃으로는 보기가 좋은 꽃이죠. <clears throat> 꽃은 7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이 피고요. 종자는 한 11월쯤 꽃이 지고 종자가 씨앗이 달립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관공수라고도 하고 자와 자완, 또 산백채라고도 부릅니다. 번식은 뿌리번식이나 이제 삽목을 주로 하는데, 몇 그루 갖다 이거 심어 놓으면은 뿌리가 옆으로 뻗어요. 뿌리가 옆으로 뻗어 가지고 매년 개체수가 늘어나 가지고 많은 개미취를 볼 수가 있어요. 또는 이제 봄에 싹이 쭉 올라올 때 한 6에서 8cm 정도 잘라서 6, 8cm 정도 잘라 가지고 저희 마사토에 꽂아서 물을 충분히 주시면은 뿌리를 내립니다. 그런 식으로 번식을 하고요. 생김새를 보면은 우선 이제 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 모양은 뭐 국화과니까 거의 국화과에 속하기 때문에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바람이 불어 자꾸 흔들려 가지고 꽃이 쑥부쟁이와도 좀 비슷하게 생겨 가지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쑥부쟁이하고. 또 이렇게 생긴 것이 이제 구절초라든가 이렇게 모양이 생겼죠. 그리고 이제 잎이 아주 이게 위로 올라갈수록 잎이 작아집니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제 잎이 커지죠. 점점 점점 잎이 커집니다. 잎은 어긋나서 자라고요. 밑에 이제 내려와서 보면은 잎이 상당히 크죠. 밑에서 올라온 그 잎은 보통 한 뭐 30cm에서 큰 거는 뭐 한 60cm까지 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가운데에서 줄기가 쫙 올라와 가지고 줄기가 쫙 올라오면서 이제 잎이 점점점 작아지면서 올라오고 또 잎 겨드랑이에서 가지를 뻗어서 꽃을 피웁니다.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가지가 나와 가지고 풍성하게 꽃을 피우죠. 개미취는 참 쓸만한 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관상수로 심어서 꽃을 감상할 수도 있고, 또는 봄에 나물을 뜯어 가지고 봄에 어린 싹을 뜯어서 나물로 데쳐서 약간 쓴맛이 있기 때문에 물에 우려서 그 취나물처럼, 이게 취나물의 일종입니다. 개미취와 참취나물, 뭐 이렇게 취나물 종류의 하나인데, 취나물처럼 데쳐 가지고 쓴맛을 좀 우려낸 다음에 나물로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맛 좋은 그런 취나물이죠. 또 생명력이 또 강해요. 내한성, 내건성, 내습성, 어느 곳이든 햇빛이 들어오는 곳이건 뭐 음지건 척박한 땅이건 뭐 물기가 많은 땅이든 어디에서든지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인 것 같습니다. 잘 자라요. 저희가 아무데나 막 심어놓고 신경을 안 써도 잘 자랍니다. 다년생이기 때문에 한번 심어 놓으면은 그래서 꽃도 보고 나물도 또 잘라서 먹을 수도 있고, 관상수로 심어도 좋고 식용으로 또 여러 가지 할 수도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또 옛날에는 이 개미취가 살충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나 돼지우리 그런 지저분한 곳에 이거를 놓아두면은 벌레들이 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약초로 사용할 경우에는 뿌리와 전초를 뽑아서 잘게 썰어 가지고 햇빛에 말려서 보통 달여서 이렇게 복용을 하는데요. 효능은 항결핵, 호흡기 질환, 결핵 환자, 아니 호흡기 질환 쪽에 아주 특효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토열, 천식, 폐결핵성 기침 또는 만성기관지염, 이뇨, 폐농양, 각혈, 천식, 또 향균 작용이 있고요. 종창, 해수, 진해의 효능 있습니다. 또 폐렴 환자, 또 폐위라는 병증으로 피를 토하는 것을 낫게 하고 담을 삭히고 갈증을 멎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고요. 기침을 하면서 기가 치미는 증세라든가 기침을 할 때 피고름이 나오는 그런 증세, 이럴 때 개미취를 달여서 복용을 하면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 또 개미취의 일부 성분이 복수암에도 항암작용을 한다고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또는 이제 부인병, 자궁출혈이나 갱년기 출혈, 신경쇠약 등에 좋고요. 딸꾹질이 멈추지 않는 경우, 딸꾹질이 계속 나는 경우에도 이것을 복용을 하면은 멈춰진다고 합니다. 부작용으로는 이제 몸에 좋다고 해서 모든 것이 마찬가지겠지만은 과용을 하면은 부작용이 나옵니다. 과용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약성으로는 맛이 아리고 쓰면서 단맛이 나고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독이 없다라고 합니다. 독은 없습니다만은 개미취는 폐음허라고 하여 마른 기침을 하고 입이 마르는 등 허화가 상염한 증상에는 쓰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네요.
마른 기침을 하고 입이 마른 경우에, 또 폐가 건조하며 기침할 때 폐가 건조해서 기침할 때 출혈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가을에 보기 좋은 꽃이죠. 예, 이상으로 그 개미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